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형섭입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 다육 스투키를 한번 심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한 화분, 다육이 화분에다가 깔망을 이렇게 깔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를 심어 볼 터인데요. 깔망을 이렇게 먼저 이렇게 깔아 놓으시고, 깔망 밑에다가 다육이를 한, 아니, 저 마사를 한 주먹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 물 빠짐이 잘 돼야 되니까 통풍 이렇게 이렇게 깔은 다음에 다육 스투키를 직접 재배한 농장에서 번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로컬푸드 매장에도 되고 이제 가게에서도 직접 운영하는 가게에서도 스투키를 이렇게 판매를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 판매도 하고 로컬푸드에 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안에 있는 다육이 흙은 어느 어떤 흙을 넣었냐 사람들마다 다 다르지만 다육이 전용으로 나와 있는 흙이 있습니다. 근데 난 저는 이제 화원에서 분갈이 흙하고 마사하고 이렇게 섞었습니다. 음, 마사하고 어, 마사도 넣고 분갈이 흙하고 이제 이게 마, 음, 음, 마사 이렇게 섞었어요. 일 대 일이나 일 대 일 정도 되는가요? 흙이 조금 분갈이 흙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마사 놓은 데다가 한 주먹 정도, 한 주먹 반 정도 이렇게 채우고 두 주먹 넣을까요? 이렇게 채운 다음에 기존에 있는 화분에 있는 이제 시장에서 보통 이거 뭐 삼, 사천 원 하잖아요. 스투키가. 이제 다육이도 뭐 보통 뭐 이천 원, 천 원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저렴하게 사올 때 분갈이를 하잖아요. 분갈이 할 때 빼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빼서 기존의 흙이 조금 이제 흙, 뿌리가 좀 많죠. 흙을 조금 전부 다 떨어지는 것보다 저 화분이 좀 적으니까 적당하니 몸살을 하니까 조금 붙여서 넣겠습니다. 흙을. 뿌리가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음? 이렇게 새, 새 분주도 올라오죠. 이 상태로 그대로 해서 뿌리가 꽉 쩔지는 않았지만은 꽉 쩔지 않았기 때문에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몸살 안 하게 조금 흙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가상에다가 마사에 섞어진 흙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또 새순이 이렇게 올라온 것들이 이렇게 있죠. 반듯하게 심을 때 이제 휘어진 것들을 좀 잡아줍니다. 반듯하게 잡아주면서 분갈이 흙을 이렇게 채우죠. 채우면서 손가락으로 지지, 이게 두드리기도 하지만 지지력 있게 반듯 세우면서 눌러줍니다. 이렇게 스투키 공기정화에 탁월하죠. 그 전에 산세베리아를 많이 심었었는데 산세베리아보다 더 많은 음이온이 방출된다고 그래가지고 가정에서 많이 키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마사, 마사를 씻어서 놓으면 좋은데 씻지를 못했죠. 깨끗하게 물 주면서 씻기전, 씻겨주기도 하지만 저는 그냥 씻지 않고 대부분 씻, 씻어가지고 위에다 이쁘게 놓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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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저쪽에 갖다 놓기도 하고 또 하나 이렇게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많이 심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스투키. 또 하나 좀 더 심어 보겠습니다. 편하게 심은 것은 이쪽에다 놓고, 너무나 뿌리가 농장에서 번식해서 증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 새 이것은 엄청 많이 올라왔죠. 새끼가. 새끼가 엄청 번식이 이렇게 잘 돼요. 새순이 이렇게 올라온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 상태로 풍성하게 한번 화분에 있는 것을 그대로 뿌리채 반듯하게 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을 센터를 맞춘 다음에 손으로 잡아주고, 잡아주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지지대를 반듯하게 세워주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눌러주기도 하고 이렇게 똥똥똥 쳐도 됩니다. 그래서 다육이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빈자리에다가 두드려서 하기도 하고 눌러주기도 하고, 그래서 포인트는 이렇게 반듯하게 약간 구부러졌던 것을 심을 때 반듯하게 잡아줍니다. 뿌리가 안 보이게 눌러주고요. 다음에 마사를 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아가면서 쭉 놓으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얼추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것을 이제 햇빛, 통풍 이렇게 벌써 열두 개 심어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스투키 분갈이해서 건강하게 가정에 놓아서 음이온 풍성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이쁘게 키워보세요. 이 시간에는 스투키를 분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여러분들 좋은 정보 감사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